오모리그 게임. 오늘 많이 잡으셔 쿨러 넘쳐가 비닐로 담고 있습니다. 10m급. 아무래도 베이트보다는 스피닝이 확실히 효과적이시고, 요 두 분이 잡는 거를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. 베이트 액션을 줘야 됩니다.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, 지금 불과 한 5분 상간에 지금 안개가 밀려옵니다. 안개가 밀려오는데,
잡아야지.
더블 히트. 끝에 아주 살짝 당깁니다. 살짝 쭉쭉쭉이 아니고 대끝을 주시라고 있으면, 히트, 더블 히트 잘 올라오죠. 오모리그는 이런 식으로 흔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피딩이 아니죠. 이렇게 떠올렸을 때, 그리고 뭐 밑에 있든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어차피 수심층이 20m이면 20m에서 한 25m부터 쳐올리기 하시면 돼요.
저 목줄 단차는 약 1m에서 1m 20 정도 주시면, 예, 뭐 옆 사람하고 크게 엉킴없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예. 됐어, 됐어, 그만 내라고. 저기에서 10m를 내랄라 하지 말고요. 어차피 지금 던진 거리만큼 이리 다가오잖아. 예, 오모리가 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. 예. 자, 쿨러가 거진 다 넘쳤어요. 넘치셔가지고 옆에 담고 있고, 예, 오늘 모든 조사님들이 뭐 이카메탈, 예, 이카메탈 2단 3단 구분 없이, 예, 뭐 다들 뭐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예. 이카메탈 2단 3단 구분 없이 지금 뭐 망쿨 얼음 녹인 분도 있고, 얼음 다 드러내신 분도 있고, 예, 예, 많이 나옵니다. 많이 나와요. 시간 얼마 없어요. 예, 거의 다 쳐. 예. 여기도 넘쳐 옆에 담고 있고, 예. 10m 위로 노리세요. 당기 보세요. 예, 예. 이제 깔치가 조금 섞였습니다. 예, 뭐 아직까지 채비 터지고 이런 건 없는데 바늘 끝에, 예, 요도 쿨러 넘치셔가지고 봉다리 담고 있고, 예, 바늘 끝에, 예, 깔치가 몇 마리가 보이긴 보였는데,
엄청 많이 나왔어.
맞아.
낚시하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해 처음 봤다.
그러죠. 예, 넘쳤어. 예. 여기도 넘치셔가 담고 있고 봉다리.
던져갖고. 아, 몇 미터가 없어. 그냥 쭉 던져갖고. 딱 치면 우리 저기 잡던 거 있잖아. 갈치 잡을 거 있어.
야, 또 올라옵니다.
간시간.
자, 여기도 오모리가 올라오고. 동영상 찍고 있어요. 빨리 잡아보세요. 오모리가 올라옵니다. 예.
10m로 그지 보면 안 되고.
아, 베이트로 해도, 이런 식으로 베이트를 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예. 단점은 멀리 던지는 거, 예, 그게 안 되는 거 있지만은.
빨리 올리고 싶어.
왜 못 잡아요?
아, 지금까지 1타 1피로 잡고 있는데 카메라 올리니까.
카메라 울렁증이 있네 또.
괜찮나?
한 10m 놀리면 되는데.
네, 넣고 지금 7m까지 내렸는데 안 물어가지고.
살짝 당길 때 그때 쳐야 돼요. 너무 자주 친다. 너무 자주. 조금 입질. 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너무 자주 치면은 이 아이들이 공격할 시간을 못 줘요.
예. 저희 오늘 처음입니다. 한치.
한치는 조금 기다려 주시면 돼요.
예. 아, 짱 쪽으로
씨알이 작으면 더 입질이 얕고. 지금 치는 거, 치고 기다리는 거를 지금 속도보다 두 배 늦게, 두 배 늦게 하시면 돼요.
테일을 길게 가져가려고.
그렇지. 칠 때 무는 아들이 아니니까 깔치처럼 칠 때 그거 덤비는 게 아니고, 얘들은 움직여주고 기다려줘야 와서 살 올라탄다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이제 치고, 예. 그러니까 한 20초 정도 턱을 주시면 돼요.
네.
입질, 그렇지. 옆에도 입질. 예. 더블 히트입니다. 예, 히트. 예. 예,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